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 무렵 큰 환난에 뒤이어 해는 어두워지고 달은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세력들은 흔들릴 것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큰 권능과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선택한 이들을 땅 끝에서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을 것이다. 너희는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 비유를 깨달아라. 어느덧 가지가 부드러워지고 잎이 돋으면 여름이 가까이 온 줄을 알게 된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사람의 아들이 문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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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세계의 가난한 이들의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난한 이들을 기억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것들을 잘 베풀고 나눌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그 배경적인 상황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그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언제 파괴되죠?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 군대가, 로마 제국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성전을 이제 성벽을 함락시키면서 성전까지 파괴하는 그런 멸망을 초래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 다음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 세계로 유랑하게 된 거죠. 이천 년 가까이. 그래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이제 지금의 이스라엘 땅에 정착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 헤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그 예루살렘 성전에 관련해서 그 성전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오늘 이 독서가 이야기해 주는데, 거기에서 그 성전을 처음에 누가 지었죠? 구약 성경에서 보면 그 예루살렘 성전을 솔로몬이 짓잖아요. 그러니까 그 솔로몬 성전에서 솔로몬이 기도 바치고 있죠. 자기가 지어 바친 성전에서 기도하는 집으로, 그리고 또 여기에서 제사 지내는 집으로 이렇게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제사 지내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하느님께서 이 성전에서 함께 머물러 주시도록, 성전에 거하시도록, 현존하시도록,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그러니까 하느님과 함께 머무는 이 성전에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제물을 바쳐서 다 씻어 주시도록, 이렇게 그런 거룩한 장소였던 거죠. 그러니까 성전이 무너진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과 더 이상 기도하고 하느님과 더 이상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없어졌다는 것, 우리 죄를 씻는 그런 희생제물을 더 이상 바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종말이 다가왔다고 믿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때가 이르렀구나, 이렇게 그런 종말론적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셨죠. 이 돌들이 어느 하나도 제자리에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시는데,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럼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참된 성전이 누구라는 걸 드러내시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 자신이 참된 성전이라고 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느님이 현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계 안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안에 하느님께서 머물러 계시다. 곧 당신 자신을 가리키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과 기도하고 소통할 수 있고, 예수님 당신 자신이 죄를 없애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죄를 없애기 위해서 많은 희생제물을 바쳤지만 그런 걸로는 죄를 없앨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예수님 당신이 성전 안에서 희생되는 희생제물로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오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문을 두드리고 있다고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거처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문을 두드리고 있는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이시죠.
아멘, 오소서 주님 하고 문을 열어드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성전이 되신 거죠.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그게 바로 현존하고 있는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모든 죄를 용서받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영원한 거처를 마련하신 분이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의 육신의 집, 이 육체가 허물어질 날이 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육신의 집이 허물어지더라도 영원한 거처를 마련하신 분들이죠. 영원한 거처는 누구와 함께 머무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있는 성전이신, 영원한 성전이신 하느님과 함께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분들이죠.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느님과 함께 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이 아닌 것을 하느님처럼 여기는 게 죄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아닌 어떤 것도 절대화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이 아닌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이것이 우리에게 절대적인 거라고 그렇게 믿고 거기에 소망을 걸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영원한 거처에 하느님의 집에 이렇게 들어가더라도 거기서 뭔가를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 현실의 삶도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다 먹고 살고자 하는 일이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생명을 유지하려면 영원한 거처에 좋은 집에 들어갔어요. 근데 좋은 집에 들어갔는데 뭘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은 좋은데 먹을 게 없으면 어때요? 허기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원한 거처에서 무엇을 먹고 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십니다. 나하고 같이 식탁에 앉자고. 여러분들은 문을 열어드리고 주님과 함께 식탁에 앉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것을 먹고 힘을 내는 사람들인 거죠. 어떤 힘을 내고 계세요? 바로 사랑의 은총의 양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마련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사랑의 힘과 사랑의 에너지를 끊임없이 공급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성체 성사의 식탁에서 여러분이 먹고 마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허기질 일이 없는 거죠. 여러분은 사랑으로 충만되어 계십니까? 하느님의 사랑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그 사랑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했습니까?
아멘. 여러분들은 성체 성사를 영하면서 이것이 사랑의 양식이 됨을, 우리에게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끊임없이 에너지원으로서 공급하고 하시는 하느님의 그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영원한 집을 얻었고 영원한 양식을 얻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 예수님을 열어드려서 생명의 영원한 식탁에 같이 먹고 마시는 사람들인 거죠. 하느님을 먹고 마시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제 집을 얻었고 음식을 얻었는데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주는 그러한 집이고 그러한 음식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품위에 맞게 뭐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품위에 맞는 옷, 신분에 맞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원한 사랑의 옷을 입으셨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품위에 맞는 영원한 사랑의 옷을 입은 사람, 여러분들은 은총의 옷을 입으셨나요? 여러분, 사랑과 은총의 옷을 입은 거죠. 곧 예수 그리스도를 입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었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세상의 옷들은 이렇게 때와 장소에 맞게 옷을 입어야겠지만 좀 먹고 녹슬고 뭐 이렇게 헤어지고 이렇게 다 나중에는 아무리 좋은 옷들도 내가 아끼는 옷이야, 명품이야, 그래도 사실은 우리의 품위를 드러내기 부족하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의식주를 이렇게 해결해 주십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행복으로, 영원한 생명의 양식으로, 또 영원한 능력으로, 사랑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또 그리스도인들은 충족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나의 진짜 모습이라는 거죠. 이것을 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문을 두드리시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옷을 입혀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데 문을 안 열어드리는 사람들, 그리고 이 세상의 것만을, 이 세상의 집만을 원하는 사람들, 그런 집들이 뭐 성전이 그렇게 허물어진 것처럼 그게 우리에겐 절대적인 거야, 이게 무너지면 우린 살 수 없어 하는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먹고 살려고 하는 거야. 이거 먹고 사는 문제를 이걸로 해결해. 그런 것들도 종국에는 음, 역사적으로 보면 다 주기적으로 경제공황을 겪죠. 대공황을 겪습니다. 다 무너져 내리는 걸 경험하는 거죠. 우리는 뭐 아이엠에프 때 먹고 사는 문제가 이렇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슨 힘으로 살아가야 될지 이렇게 혼란과 절망을 겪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살아가는 힘을 늘 사랑 안에서 이렇게 받게 됩니다. 사랑의 양식으로 얻게 됩니다. 또한 아무리 좋은 걸 걸쳐 입어도 음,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의 옷, 사랑의 옷을 입지 못한 사람들은 다 허망한 그리고 어, 창피한 일을 당한다는 거죠. 오늘 제일독서에서 말하고 있듯이 그리스도를 옷 입지 않으면 그들이 모든 행한 것들이 결국 음, 영예롭지 못하다는 거죠. 그 창피한 일이고 치욕스러운 그런 옷을 입은 것이 이렇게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세계의 가난한 이들을 기억하는데 그들에게 물질적인 베품과 나눔을 우리는 충만한 존재들, 충족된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물질에 관련해서 그것이 작건, 적건, 많건, 크건 간에 상관없이 베풀고 나눌 수 있어야겠습니다. 또한 그들에게 정신적인 가난함, 그러니까 빈곤함이죠. 정신적인 빈곤함. 그들이 영원한 집을 찾지 못한 사람들, 또 영원한 음식을 찾지 못한 사람들, 영원한 은총의 옷을 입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